자, 코로 삼십이니까.
가갖고 꽃이 나 그 꽃 빠지고 또 피면 그 사람
예, 맞아요, 맞아. 예, 예, 예. 아, 요즘 백화등이 많이 올랐습니다. 나도 안 팔고 좀 같이 집에 놔둘 것이 모든 연병한도 그걸 팔고 다니는 거 모르겠어. 그래서 나도 두 방씩 안 접을 것인데.
아니 내려줄까요?
예?
나 차에 한 채 있는데 내려줄까?
그렇게.
내려줄까?
자, 십만 안 계시죠, 십. 코로 삼십이니까 십. 자, 십. 자, 십 안 계시죠? 너무 다 팔아면 또 소문 나버려. 그러니까 이거 하나 남기고 가. 응. 또 줘봐. 예. 근데 물건은 진짜 깔끔해요, 우리 신사님이. 예. 야, 야, 같은 소사에도 보십시오. 같은 소사에도 정말 작품이네, 작품. 자, 이 부분도 제가 자꾸 말씀드리는데 이 부분도 카로소가 형성이 돼가지고 썩어내리지 않게 딱 형성이 돼 있어요. 그럼 우리는 분재하신 분들은 이걸 완성목으로 인정을 합니다. 이 카로소가 형성이 됐으면 한 육십 퍼센트만 이게 차 있으면 완, 인정을 해줘요. 완성목이라고. 자, 연근으로 반연근에 현애에 자,
아, 오만 팔천 원.
삼십만 혹시 계십니까? 삼십만? 오십 갑니다. 오십. 아, 아니요. 오십만. 요, 예? 사십, 사십이요. 자, 삼십 하셨죠? 자, 오십 계세요. 오십. 자, 오십만. 자, 오십만. 이거 전, 전시회 가셔도 뭐 별다른 거 없어요. 여러분들 전시회 전시하시는데요. 별다른 거 없어. 예. 일본 하드에다가 올려놓으면은 또, 또, 또 떨어져 버려. 일본 하드에, 또, 일본 하드에다가. 하, 저 일본 지판에다 올려놓으면. 자, 오십 안 계세요? 오십. 자, 오십만. 오십만. 소사 하나 사시더라도 이런 소사 사세요. 이런 소사. 어디 손볼 데가 없잖아요. 쌀쌀거리 다 돼 있죠.
가분가를 해놔.
화분간에 분간에 다 돼 있죠. 예.
여름도 언제 나왔고.
자, 오십만 안 계세요? 오십만? 콜은 육십입니다. 육십. 아침에 제가 뭐 지나다니면서 안 한 것 같죠? 우리 이렇게 오신 분들 애매한 가격에 제가 이렇게 항상 미팅을 합니다. 미팅을. 예를 들어서 백만 원짜리인데 내가 만 부탁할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어느 정도 알아야 되니까. 자, 자, 그럼 한 첫째만 가볼까요? 삼십 나와서 첫째만 가볼까요? 첫째 한번 오늘 아, 사십오까지 빠른, 아따 유튜브를 많이 다니시니까 빠른 또 사십오까지 하시는데 혹시 사십 계세요? 사십까지 계세요? 자, 사십, 사십삼. 자, 우리 진주에서 아니 아니 창녕에서 오셨죠? 어, 어디?
보성.
창원. 진주 오셨죠? 자, 서로 인사 한번 하시죠. 같은 자체형인데, 예, 예. 예, 인사 한번 하시고, 예, 예, 예.
자원소 있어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사십삼 하셨어.
사십오는 있었.
<laughs> 예, 고향 사람이 무서운 거야, 원래.
요거 전시 전시 나갈 뭐
예. 예, 물건은 좋습니다. 예, 예.
사십오 있어요.
예, 사십오, thank you. 감사합니다. 낙찰.
오십만 원 못 하죠. 응.
아니, 아니.
오, 어휴, 야,
아까 거하고 오만 팔천 원하고 합쳐서 오십만 원. 음, 오십팔만 원이니까.
같은 소나무를 봐도 어, 예술적이지 않습니까, 솔직히. 자, 자연목에 그러잖아요. 같은 나무를 봐도 이렇게 사리를 쳐도 이렇게 예술로 갑니다. 예술로. 이것은 이건 자연목입니다. 자연목. 이건 실생이 아니라 자연목입니다.
음.
이거 보십시오.
주소 받아갖고 이제 그대로 사장님 집이야.
봐봐요. 같은 곡선을 줘도 이렇게 예술적으로 곡을 넣어놨잖아요. 내 인생 꼬이듯이 팍팍 꼬여갖고요.
광양읍
예. 자연목입니다. 자연목. 같은 근상을 노출을 시켜도 이렇게 뿌리, 뿌리 쪽으로.
우산공원길, 우산, 우산
자, 삼십만 계세요. 삼십만.
공원길
삼십은 우리 고모님부터 시작해서 쫙 우리 다솜사모까지 다 들어도 못 나가요. 삼십은.
백공이 동
자, 삼십.
팔백삼 호
와, 그렇죠. 자, 오십만 갑니다.
삼익 아파트
오십만. 적다고. 적다고 무시하면 안 됩니다. 자, 자연목입니다. 말 그대로. 자, 오십만.
이삼원
자, 오십. 자, 오십만.
이육팔삼
자, 오십만.
다섯 개 그거 다 어디?
일공사칠.
저는 큰 거 안 키워요. 조그만 키죠.
집에 아들 있으면 아들 보고 딱
오십만. 하나를 키우다 알짜배기로.
두 개는 가져갔지.
저렇게 큰 놈 사셨잖아요. 나중에 옮기려면은 징에 사람 불러야 되고, 예? 아이고 또 와신 소리 해야 되고. 그러지만은 이렇게 적은 놈 사시면 어디 옮기기도 좋고 이쪽에다 갖다 놓을까 저렇게 갖다 놓을까. 사모님 내 말이 맞죠? 예. 자, 오십 안 계세요? 오십. 자, 오십만. 자, 오십만. 좀만 낮춰볼까요 이거? 아니 사장님 좀만 낮춰봐요.
어, 여보세요, 아빠가.
아니 경매 중에 삼십 가게 좀만 낮춰보냐고 어쩌냐고.
응, 어디야? 어, 집에 있으면 아빠가 화분을 세 개 샀거든?
삼십 나왔다고 지금. 예?
어, 어.
예, 오십 알로는.
어, 그래 아빠가 서울에 올라가면서 화분을 세 개 사놨으니까 서울에 가고 화분을 집으로 가져갈 거야.
자, 삼십, 사십 갑니다. 사십. 자, 사십.
배달이 갈 거야.
자, 사십만인데 제가 여러 해 경매를 해봤지만 이런 물건도 보기 드뭅니다.
좀 이따 전화 오면은 내려가서 화분 세 개를 받아 놓으라고.
자연목에. 자연목이 드물어요.
응, 어디 가지 말고. 응.
지금 아니 삼십만 원에서 사십만 원 가지 말라면 안 되는데 이거요. 자, 사십만. 자, 사십만. 하나, 왜냐면 이분이 한 번 가면 우리가 저 자주 보면 모르겠지만은 또 한 달에 한 번 정도 오셔요. 특별점검 한번 하시는데 또 한 번 또 그, 그 사이에 또 넘고 되어버려요. 왔을 때 사세요. 왔을 때. 예. 자, 오십 안 된다니까 혹시 사십 계세요? 사십. 자, 사십만. 자, 사십만이면 제가 한번 자, 사십. 사십. 예? 사십. 아, 좋다고. <laughs> 예. 자, 내리시게요.
이거 내린다고.
예.
빠. 차.
야, 철쭉 다시요? 예, 그러십시오, 얼른. 아니, 또 철쭉도 여러 사람 물어보시니까 한번 해서. 겸손한 어차피 마지막이잖아요. 어차피 마지막이잖아요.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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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예.
다돈 사장님 있어요.
어, 다도? 가, 그 학교 여가 말, 여, 여, 다솜이 말번이잖아요. 다솜, 진주, 예, 다솜 이렇게. 예. 어차피 사모님, 뭐 늦게 한다 말고 이래저래 늦어버렸으니까, 어, 내일 아침까지 해보게 걱정이 말아요. 내일 아침까지 해보게. 예, 하나 갖고, 예, 해서.
다 팔아주셔야죠.
예, 자, 성희입니다. 성희. 우리나라 최고의 품종 성희. 자, 구관입니다. 구관. 자, 구관이고요. 자, 정말 좋죠. 하나를 철쭉을 하나 갖다 놓으셔 이런 철쭉 가셔야, 갖다 놓으셔야 되고, 예. 또 꽃이 다 찼습니다. 아직까지는 이쪽이 다 했는데, 미개화가 됐는데 전체적으로 이제 꽃으로 꽃몽울이 다 와 있어요. 자, 혹시 백만, 아까 나온 가격이기 때문에 백만 계십니까? 백만. 백만.
네.
백오십 갑니다. 백오십. 백오십만. 아까 백삼십까지 나왔죠? 자, 백오십만. 백오십. 백오십. 자, 백오십만 안 계세요? 백오십만. 자, 백오십만. 자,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백오십. 백오십. 아, 이건 나무만 찍으세요. 저는 잘생겨가지고 따면 나무가 죽어요. 얼굴 저는 잘생겨가지고 나만 보이고. 자, 백오십 안 계시죠? 백오십 안 계셔. 혹시 백삼십은 계신가요? 백삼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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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삼십 안 계시죠? 어째? 좀 파실래요? 왜 저를 봐요? 한번 첫째 한번 가보게요. 백십,
백십.
백십, 백이십, 백이십, 백이십만.